오늘은 예, 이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근거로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네, 지난주 혹시 말씀 기억이 나십니까? 네, 네, 안 나는 게 당연하지요. 네, 지난, 그렇다면 지난주 제목은 기억이 나십니까? 네, 그건 기억이 나시네요. 지난주도 똑같은 예, 제목이었죠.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주님이 찾으시는 그 잃어버린 한 양을 찾아서 정말 애쓰시는 그 주님의 열심대로 우리도 잃어버린 그 영혼을 향해 집중하고 사랑하고 어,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영혼을 정말로 소중히 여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요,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어떠한 사람인가, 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 서론인데요. 제가 어, 예전에 읽은, 에, 본 에, 기사 하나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 고등학생 이야기인데요. 이 고등학생이 아침 출근길에 버스를 탔습니다. 그런데 버스를 타고 한 정류장에 섰는데 한 어르신, 할머님께서 무거운 짐을 지, 지고 이제 요금을 지불하려고 막 찾다가 보니까 지갑을 놓고 오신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찾다 찾다 이제 버스가 출발해야 되는데 이제 자리에 앉으셔야 되니까 어르신이, 그래서 버스가 출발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데도 지불을 못 하셔서 이 할머님이 기사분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기사 양반, 제 돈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지갑을 놓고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기사분이 출발하지 않고 그 할머니께, 아니 돈도 없으면서 기차를, 이 버스를 타시면 어떡하냐고 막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들은 이제 출근길이니까요, 빨리 가야 되지 않습니까? 거기 있던 승객들이 아유 뭐 하는 거예요? 빨리 출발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할머니 빨리 내리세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로 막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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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이 주인공 고등학생 에, 여학생이 만 원을 꺼내가지고 버스 기사분한테 주면서 이거 요금하시라고, 그러면서 다음부터 그렇게 화내지 마시고 혹시나 어려운 분이 있으면 이 돈으로 몇 번이라도 좀 무료로 승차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네, 어, 박수가 나오네요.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 그, 이 글 마지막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삭막해져가는 어, 이런 에, 요즘에 이런 마음씨 가진 학생을 칭찬해주고 싶어서 글을 썼습니다. 이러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제가 왜 이 글을 소개해 드렸냐면요. 이거 참 좀 십 년도 더 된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 글을 소개해 드린 의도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 글을 읽기 바로 일주일 전에 제가 똑같은 케이스를 접했거든요. 뭐 예식장을 가거나 하여튼 목회 이제 어느 예배를 가거나 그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주 급했습니다. 근데 어 그곳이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버스를 타고 조금 가까운 거리여가지고 가는데 시간을 맞춰서 가야 되는데 이제 바쁜 그런 시간 맞춰서 가는 그런 버스 안에서 똑같은 상황에 아주머니가 탔는데 막 뒤적구적 거리더니 지갑을 못 찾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분한테 이야기를 해서 이거 요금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진짜 똑같이 그 기사분이 빨리 내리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아주머니가 내릴까 말까 막 방황하고 막 있었고 무한을 주니까 가만히 있었는데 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밤새지 마시오. 그게 아니고 제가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주머니 빨리 내리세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급하니까 지금 빨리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되는데 버스가 출발하지 않으니까 아이고 요금을 못 내셨으면 다음, 다음에 내리셔가지고 찾은 다음에 타셔야지 왜 안 내리시냐 그런 생각에 마음속으로 아주머니 빨리 내리세요. 빨리 빨리 버스 가야 됩니다. 버스 가야 됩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 일주일 후에 이 글을 접했으니 제가 회개를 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회개를 하면서 내가 왜 그때 내 속에 있는 만 원을 왜 안 냈을까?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나는 왜 안 됐지? 하면서 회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제가 버스는 종종 뭐 많이 안 타지만 탈 때마다 혹시나 그런 상황이 있으면 <laughs> 요금을 지불하려고 그러는데 요즘은 요금 잘 이제 지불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해주거나 그, 그, 그러는데 그런 상황이 에, 오면 꼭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오늘 왜 이러한 서론에 대한 말씀을 드렸냐면요. 오늘 본문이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 주님이 양과 염소를 구분하겠다고 하시는데 언제 구분하시느냐? 우리 모두가 다 심판대에 서는 그 마지막 날 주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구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성경의 인자라고 하면은요, 이게 사람의 아들, 예, 다니엘서에 처음 나온 예, 말인데요. 이것은 대부분 심판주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인자, 다시 말하면 주님이 다시 재림에 오셔서 우리들 모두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심판대에서 기준을 놓고 구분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구분을 하시느냐? 이십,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같이 연이어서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모든 민족 한 사람도 빠짐없이 불러다가 구분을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양과 염소가 좀 다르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공을 하다가 이제 저녁 때 우리에 넣을 때는 구분해서 양은 양 우리에, 염소는 염소의 우리에 구분해서 넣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엑스 퀴즈 같은 거 여러분 예전에 하셨을 텐데 하나 둘 셋 O입니까 X입니까 해서 다 간 다음에 선을 쭉 긋지 않습니까? 그렇게 구분해서 우리를 구분해서 한쪽은 영, 어, 오른쪽으로 한쪽은 왼편으로 주님께서 둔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분하는 이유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사십육 절에 나온 것처럼 에, 오른편에 이 양은 영생에, 그리고 왼편의 염소는 영벌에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구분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 쪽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오른편으로 가야 될까요? 왼편에 가야 될까요? 오른편에 가야 합니다. 영생을 쫓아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러한 기준이 뭐냐? 이게 중요하겠죠. 세 번째, 양을 선택하는 그 기준이 있습니다. 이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이 나오는데요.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먼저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먼저 삼십사 절 이 오른편에 있는 이 복받을 자, 헬라어는요 과거형으로 돼 있어요. 이미 복받은 자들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행실이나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착하게 선을 행하고 그리고 에, 선행을 하면 구원을 얻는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우리가 이미 복받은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았다는 것을 미리 알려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자비를 베푸는 삶을 지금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행형으로. 그래서 성경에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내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내가 주릴 때에, 내가 목마를 때에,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여섯 번이나 강조하면, 강조하시면서 내가 그러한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너희가 나를 그렇게 선행을 통해서 나를 돌보아 줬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의문이 생기죠. 주님은 부활 승천하셔서 저 천국에 계신데 주님이 그런 고통을 언제 당하셨냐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그 고통당하는 그러한 주님을 이 사람들이 돌봤냐는 거예요. 그게 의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바로 고통 가운데 있는 주님의 백성들을 향한 주님의 고통이 바로 그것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이 고통당하시는 게 직접 고통당하신 게 아니라 주님이 바라보시는 그 눈에 고통당하고 있는 그 현실의 백성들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었다. 그것에 너희는 동참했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어, 이, 이러한 이웃의 고통에 여러분 무덤덤하십니까? 아니면은 그 필요에 민감하십니까? 자비라는 말은 사전에 남을 깊이 사랑하고 가엽게 여김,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의 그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자비라고 합니다. 헬라어에서도요, 크레스토테스라고 돼 있습니다. 헬라어로 그리스도가 크리스토스잖아요. 되게 비슷한 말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는 이게 비슷한 말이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또한 자비로운 사람, 이렇게 같게 여겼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신안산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자비로우신 분 맞으십니까? 아멘. 주님의 햇살을 잘 비치고 계시는 자비로운 삶을 지금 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이 좀 약하신데, 네. 오늘 말씀을 잘 깨닫고 그 자비로운 삶 실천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이 의인들이 한결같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그렇게 주님을 어려울 때 돌봐드렸다고요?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 이 사람들이 어떤 조건이나 어떤 선행을 해서 구원을 받겠다거나 아니면 이것을 통해서 내가 뭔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겠다 해서 선행을 한 게 아니고 무의식적으로 생활화된, 습관화된 자신의 삶의 그 태도와 자세가 늘 그 어려운 이웃을 향한 그러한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다. 내가 이미 택했던 사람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의 그 따사로운 햇살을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확장해 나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는 영벌에 들어가는 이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성경 말씀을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들은요, 어, 주님의 그 필요에 다가가지 못했고 주님이 바라보신 그 영혼에게 그 에, 민감하게 다가가지 못한 사람으로서 영벌의 그 지옥에 가게 에, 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지옥에 가야 할 이유는 양들과 반대 이유죠. 주님이 관심이 가졌던 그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리고 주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그러한 사람들은 주님이 관심 가지고 계신 곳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안이 열린 그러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십사 절에 발끈해서 항의를 합니다. 여기에 중요한 단어가 보고라는 단어인데요. 주님이 그런 고통당하는 자들을 향해 눈을 돌릴 때 그들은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나는 주님이 언제 옥에 갇히셨습니까? 만약에 옥에 갇히셨다면 제가 당연히 주님을 공양했겠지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항변하지만 사실은 그 주님의 고통과 주님의 아픔을 이 사람들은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안산 성도 여러분, 최근에 주님이 아파하신 것, 주님이 고통당하신 것, 그것을 본 적 있으십니까? 본 적 있으세요? 주님이 아파하신다, 주님이 지금 고통당하고 계신다, 그걸 본 적 있으시냐고요? 없으세요? 네, 다 대답은 안 하시지만 다 있으시죠? 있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아파하실 때 언제 아파하십니까? 여기에 기록된 대로 어떤 사람이 헐벗었을 때 주님은 당신이 헐벗은 것처럼 아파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고통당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리, 주린 사람들을 보고 아, 저 사람 주리고 있구나, 저렇게 헐벗고 있구나, 내가 너무 아프다. 그러면 그것을 여러분들도 공감해 나가는 것이, 그게 진짜 자비를 베푼 사람, 그 사람의 필요에 민감한 사람, 영생에 들어갈 복받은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 주님의 고통과 아픔에 공, 동참하는 삶을 살 수 없었던 자가 지극히 작은 자, 우리가 소홀히 여기고 우리가 멸시하고 우리가 무시하는 그러한 자들에게 눈을 돌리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진정으로 주님 손에 붙들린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여기에 정말 중요한 원리가 나와 있습니다. 입으로 주님을 사랑한다고, 주님을 사랑하는 거 맞으시죠? 아멘? 아멘 하셨는데, 사랑한다고 고백하는데 이 고백에서부터 출발이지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끝은 어디냐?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뜻대로 행하는 자, 뜻대로 행하는 자, 주님 뜻대로 실천하는 자, 그러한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으로 증명되게 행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행하느냐? 그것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그러한 주님의 고통, 주님의 아픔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 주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데 그걸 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바라보는 너희 이웃에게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이웃의 필요와 아픔을 공감해 주는 것이 주님이 주님에게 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까 서론에 말씀드린 그 버스 그 안에 있는 그 할머니가 여러분에게 말씀할지 모릅니다. 이놈들아, 바로 그 할머니가 나다. 그렇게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타고 계신 그 버스 안에 어려운 이웃이 우리 주님처럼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어, 기차를, 예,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어떤 한 청년이 눈을 감고 막 자고 있으면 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마 그 청년은 아르바이트를 해서 밤늦게 아르바이트를 하고 학비를 벌고 그리고 에, 에, 대학 등록금을 대려고 애쓴 그 청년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죠. 막 타고 있는데 갑자기 눈을 에, 에, 그냥 감는 그런 청년일 수 있죠. 그런 청년은 왜 그러느냐? 다리가 아파가지고 지금 수술한 후에 일주일 경과된 다리가 아픈 청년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괜히 이 어른이 왔는데 어르신이 왔는데 일어나지 못하는 이런 어, 사가지 사가지 없는, 네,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그런 청년임을 긍휼한 마음으로 여겨주시고, 또 반대로 우리 어르신들이 그렇게 타면 주님 대하듯 빨리 일으셔서 그 주님을 공양하듯 그 자리에 인도하시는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또 주님 앞에 예물도 많이 드리고 그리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예배도 이렇게 섬기는 것, 그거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의 바라보신 그러한 눈으로 바라보는 그 이웃을 섬겨 나가는 것, 이것을 주님이 더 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사랑 충만, 성령 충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그러한 사랑을 실천하는가? 바로 그러한 주님의 사랑으로 넘칠 때 그것이 가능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신앙의 에, 삶을 살아가는 그 목적은요, 영생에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 이 땅에서의 삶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주님이 부여해 주시는 그 영생에 참여하는 것, 우리의 신앙의 목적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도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영벌에 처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의 그 천국으로 오는 것을 인도하시는 것이 그 주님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이 영생에 들어가려면 자비의 열매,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리고 주님이 바라보신 그 이웃에게 눈을 돌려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실천적인 그러한 신앙, 그것을 우리가 가져가야 할 때 그것이 영생을 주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 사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이 시대는요, 섬김, 그 자비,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없는, 그리고 어려운 시대입니다. 조금만 잘못돼도 끌어내리고 지적하고 비판하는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다른 사람의 필요에 민감한 그러한 자비를 실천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행함, 착함, 선행을 해야 천국에 들어간다, 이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구원받은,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 구원받은 우리들이 그 의인들의 삶은 마땅히 당연히 주님을 닮는 그러한 삶으로 필연적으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증거와 열매, 그 행함이 당연히 뒤따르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경고로 받아들이시고 그 신앙생활을 점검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서론에 소개해드린 저의 부끄러운 그러한 과거 다시 한번 기억하셔서 회개케 하신 그 하나님을 앞에 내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 제가 아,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의인의 삶이 아님을 제가 다시 한번 알기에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그러한 선행 당연히 뒤따라 가는 것이니까 그렇게 실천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있는 여러분, 결코 우리의 믿음의 신앙이 그러한 행함으로 옮겨져야 됨을 알고 말로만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지 마시고 그것을 실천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여의도 순복음 신안산교회 표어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매너리즘에 빠지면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욕을 먹는 것처럼 우리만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람만, 여기에 있는 그런 예배자들만, 우리만 사랑하자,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우리를 얘들아 확장해라. 그 우리는 여기에 있는 우리 성도들 뿐만이 아닙니다. 주님이 바라보신 헐벗고 굶주리고 아직도 주님을 모른 채 죽어가는 영혼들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고자 자만하고 교만한 저 불쌍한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들을 향해 주님의 시각으로 사랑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해 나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오 장 바로 전부터 열 처녀의 비유라든지 천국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비유, 오늘까지의 비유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우리 주님의 의도가 뭐냐? 이 천국의 비유의 의도가 뭐냐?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주님이 어느 때 오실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신앙을 날마다 깨어있어서 점검하셔서 내가 정말 주님이 바라보신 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가, 주님의 그 사랑의 심장으로 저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가, 늘 깨어서 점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새 힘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제가 그런 헐벗고 또 어려운 이웃들 잘 사랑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렇게 하신 분들은요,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여러분의 힘 가지고 사랑하라고 하신 게 아닙니다. 성령님, 오늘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는 그렇게 의인이 못 돼요. 나는 그렇게 사랑할 수 없어요. 나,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든데 그런 사랑 펼칠 수 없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기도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마음만 먹으신다면 성령님께서 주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여러분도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닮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이렇게 성령 안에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햇살, 주님의 햇살 반드시 비치실 줄 믿습니다. 성령 안에서 주님의 햇살을 마음껏 비추어 나가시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신안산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